어떤 응집된 힘을 발휘한다면 대한민국의 강력한 어떤 국력으로 어, 모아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 지금 미국 어, 트럼프의 이민 정책이나 이런 것을 봤을 때 미국에 나가 있는 우리 인재들도 굉장히 두려움을 많이 겨- 어, 느끼고 있고, 실제로 대한민국의 힘이 어, 미국 사회에 미쳐주기를 바라는 어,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전 세계에 어, 흩어져 있는 우리 이백만의 어, 이백만이라고 하면 아홉 살부터 스물네 살 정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어, 어떤 플랫폼 안에서 함께 어, 이렇게 활- 활동을 하고 또 정체성을 함께 키워나갈 수 있다면 어, 그들이 힘이 되어서 아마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어, 국민으로 살아가는, 대한민국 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훨씬 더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어, 바람도 있고, 그리고 어, 지금 대한민국 안에서 어, 패권 기술이라고 하는 게 유일하게 지금 반도체밖에 없는데, 그 반도체 기술이 전 세계로 어, 뻗어나가서 어, 세계를 주도하는 기술이 되려면 어, 세계 속에 있는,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리 청년들의 음, 그 인재로서의 확보가 정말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세계 어느 나라에 가든지 간에 대한민국은 오고 싶어 하고, 당장 이제 살, 살러 오진 않지만 그래도 어, 정말 많이 알려져 있는 대한민국 위상으로 어, 위상 덕분에 또 대한민국을 그리워하고 오고 싶어하고 뭔가 하고 싶어하고 이런 어떤 힘을 지금 모아내는 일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재, 재외동포청의 역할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저희가 그 미주 한인 조사를.